자, 285번입니다. 나 pH는 이렇게 된다라고 이제 문제에 써 있습니다. 그래서 pH가 2인 오렌지와 pH가 3.4인 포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 라고 했어요. 그래서 주어진 식, 요거 주어진 식에 똑같이 2.3, pH가 2.3일 때 이 H 플러스 오렌지는 수소 이온 농도예요. 수소 이온 농도, 오렌지의 수소 이온 농도는 이렇게 된다. 그럼 이걸 구하면 마이너스 2.3이 되고 로그 정의에서 10의 마이너스 2.3은 로그 다시 pH 플러스의 오렌지의 pH 플러스가 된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로그 정의에 의해서 이렇게 포도의 수소이온 농도는 10의 마이너스 3.4다 라고 했고요. 자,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렌지는 다른 거 다 모르겠고 오렌지는 포도의 몇 배인가? 이렇게 됩니다. 항상 이거 꼭 기억을 하세요. 오렌지는 포도의 몇 배인가? 오렌지는 포도의 몇 배인가? 그래서 이런 식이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포도는 오렌지의 몇 배인가 이렇게 물어보면 이렇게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꼭 이걸 잘 기억하세요. 그래서 포도는 포도에 대한 식 넣고요. 오렌지는 오렌지에 대한 식 넣으면 이렇게 되고 x는 얘를 양변에 나눠주면 나누기 있죠. 나누기는 지수들의 뺄셈이죠. 그래서 빼기 이렇게 되니까 그리고 10의 1.1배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